안녕하세요. 곰빌딩입니다. 오늘은 신사동 가로수길 이면에 위치한 코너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철 삼 호선 압구정역 도보 팔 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육 미터, 삼 미터 도로를 접한 코너에 위치해 가시성 및 접근성이 좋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 규모이며 지상 사 층과 오 층은 주택이지만 용도 변경이 가능해 올근생으로 매입이 가능하고 현재 명도가 완료된 상태로 매입 후 원하시는 용도에 맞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본 매물은 북서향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약 이십 평 연면적 이득을 보아 상층부까지 반듯한 구조입니다. 본 매물은 나로숲길과 가로수길이 갈라지는 오거리 인근에 위치하였으며 주변에 쇼룸, 편집샵, 스튜디오, 분위기 있는 카페 등 트렌디한 업종이 밀집하여 골목골목 유동인구가 많습니다. 또한 신사동 일대에는 신분당선 연장 및 위례신사선 개통 호재가 있어 새로운 교통의 요충지가 될 전망이며 가로수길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이 늘어나는 추세로 상권이 다시 활성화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본 매물의 정보를 정리하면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압구정역 도보 팔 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육 미터, 삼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최종 매매가는 백이십오억 원입니다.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